오늘은 콩냥이를 정말 진짜로 하얗게 빨래를 해주려고 합니다. 콩냥이 지금 상태를 보시면요. 잠시 상태 확인을 위해 다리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회색입니다. 영상이 꼬질꼬질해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 꼬질꼬질, <laughs> 아니 영상이 더 꼬질꼬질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확실한 거는 하얀색 고양이가 지금 회색 고양이가 됐다는 거. 하얀색 인형이라는 생각을 못하고 얘를 되게 많은 곳에 데리고 다녔거든요. 근데 어디에 한번 싸서 얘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싸서 이렇게 딱 안 닿게 불순물과 닿지 않게 이렇게 해서 데리고 다녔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얘 통째로 그냥 이렇게 가방에 쏙 넣고 다녀가지고 때가 너무 많이 탔다는 점. <laughs> 미안해 지몬미. 그래서 이번엔 확실히 널 하얗게 만들어주겠어. 기대해. 화장실에서 보니까 더 까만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아니 이렇게 까맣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 이 정도 때국자물 색이 아닌데? 이게 자, 어쨌든 이제 제가 어느 유튜브에서 봤는데 40도 정도 되는 물을 40도, 50도 정도 되는 물에 과탄산수소랑 중성세제를 넣고 풀어서 좀 담가놓고 조물조물하면 표백이 좀 된다고 하더라고요. 찌든 때가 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따뜻하네. 과탄산 어쩌고 또 넣어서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잘 녹여줍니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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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점점 녹고 있어요. 콩냥이를 적셔줍니다. 제발 이번엔 꼭 깨끗해지길. 사실 지난번에 어떤 콩냥이 목욕 영상 올렸던 거는 그저 재미로 올린 거라 정말 빨래가 1도 안 됐거든요. 이렇게 담가놓고 10분, 15분 정도 기다려보겠습니다.
오! 오, 진짜 하얘졌다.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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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하얘. 거의 지금은, 어머머, 새 건데요, 이 정도면? 우와, 대박! 나에게도 드디어 뽀송뽀송 하얀 콩냥이가 생겼다. 어머머, 너무 신기해. 이거 설마 콩냥이한테서 나온 때인가? 그건 아니겠지? 콩냥이를 헹궈줍니다. 엄청 하얗다. 우와. 안 믿겨져. 얘가 우리 집 콩냥이라니. 이렇게 깨끗한 애가 우리 집 콩냥일 리가 없어. 세상에. 이렇게 하얀 애였다니. 우와. 진짜 하얘졌다. 세탁을 완료했고요. 반 정도 말린 다음에 빗으로 살짝 빗어주긴 했는데 실제로 보면 더 하얗고 더 뽀송뽀송해요. 어떡해. 등에 있던 얼룩도 없어졌어요. 콩냥아, 앞으로는 더러워지지 말고 뽀얗게 살렴. 앞으로 누나가 좀 더 소중하게 대해줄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 방법으로 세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